우리 유미카에도 익스플로러 물어보신 분들이 몇 번 있었고 또 팔기도 했고.
저 7월 달에, 아, 8월 달에 한번 팔지 않았나요? 저희 17년식 검정 색깔.
그치. 아, 기억력 좋네.
아, 네, 그것도 한번 팔았었고.
그래, 익스플로러 팔았어. 검정색.
검정색으로.
아, 근데 이거 너무 짜서 못 먹겠습니다, 이거.
<laughs>
다 드셔야 돼요.
제 일부러 우리 어떻게 다 먹으래?
네.
이거 물도 안 주면서.
물도 안 주면서 지금.
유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는유미카의 이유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차박의 끝판 포드 익스플로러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익스플로러 정말 덩치만 해도 어마무시하게 크죠. 아, 우리나라 차를 비교를 해본다면은 기아자동차의 모하비랑 현대 팰리세이드랑 동등한 덩치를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하지만 차박에서는 이 아이를 따라설 차가 없다. 네, 그래서 오늘 이 차량을 소개하도록 할 텐데요. 아, 오늘 또 이 차량은 정말 신차급입니다. 2019년식에 16,000km밖에 안 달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우리 구독자님께서 위탁 판매를 부탁하셔서 저희 유미카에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는데요. 아, 요 색상만 봐도 정말 인기 핫한 흰색. 아, 정확히 말씀드리면 흰색이 아니고 진주 색상입니다. 그런데 완전 무사고에 주행거리도 16,000km밖에 안 된 차량인데 여러분, 요 차량의 신차 가격은 5,700만 가는 신차가가 저희 유미카에서는 우리 고객님께서 이 차량을 나는 욕심이 없습니다. 그냥 합리적으로 적당하게 적당한 금액으로 받겠습니다 라고 하시면서 4,190만 원에 판매해달라고 부탁을 하셔서 저희가 오늘 이렇게 위탁 판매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차량은 2.3 에코부스트. 아, 미국 차라서 그런지 힘들다 발음이. 에코부스트, 이거 휘발유 차량입니다. 그리고 등급은 리미티드 등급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 차량이 왜 차박에서 그렇게 유명할까, 끝판왕이라고 부를까, 제가 이제부터 실내를 한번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집중하시고 꼭 지켜봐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후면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를 보여드린 이유는 왜 차박으로 유명한 차량인지 제가 이렇게 후면부를 보여드리면 아실 거라고 봅니다. 자, 트렁크는 우선 자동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기에 버튼이 들어가 있는데요. 아, 이 버튼 하나하나가 요 뒷좌석 기능을 작동시키는 버튼입니다. 제가 한번 해봐 드릴게요. 이렇게 짜잔. 자, 7인승 시트가 열리고 있고요. 뒤에 사람이 좀 더 타야 된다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뒤에 후열석에 두 명이 더 앉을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짐을 조금 깊숙이 실어야 되겠다 할 때는 여기다 짐을 실으시면 되고요. 요거를 눕히겠다 하면은 차박으로 쓰겠다. 자, 진짜. 이렇게 수평이 됐습니다. 이렇게 수평이 됐을 때 이렇게 보게 되면 앞좌석까지 이렇게 눕히게 된다고 하면은, 저 이제 2열석을 눕히게 되면은 웬만한 어른은 넉넉히 두 명이 그냥 바른 자세로 누워서 밤에 잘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차박으로 유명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위에다가 매트를, 요즘에는 차량 전용 매트가 나오더라고요. 전용 매트를 요렇게 높이에서 쫙 깔고 누우면은 정말 끝내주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2열석을 제가 눕혀서 올라와 봤는데요. 웬만한 SUV 차량 같은 경우는 뒤에 후열석을 눕혀도 너무 경사가 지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렇게 불편할 정도로 경사가 없어요. 거의 수평이다 보니까 여기다 매트를 약간 조금만 좀 두께를 잘 해서 깔기면은 집에 침대에 누워있는 느낌? 그 정도의 느낌이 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컵홀더도 있고, 잡다한 뭐 물건 같은 거 여기다 넣을 수 있어서 진짜 여러모로 정말 잘 뽑은 것 같아요. 편리하게. 좋다. 그리고 요 차량 또 매력이 있습니다. 수입차지만 옵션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어요. 수입차, 웬만한 수입차는 옵션이 떨어진 아이들도 많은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옵션이 정말 빵빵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나 이거 남의 차니까 내 차가 아니니까 발을 안 닿고 이렇게 내려가야지. 요렇게. 자, 그러면 요 차의 실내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옵션이 풀로 들어간 것만큼 메모리 시트, 뭐 전동 시트는 당연히 들어가 있는 거고요. 요 차량은 휘발유 차량이 얼마나 조용한지 제가 한번 시동 불어서, 와, 진짜 조용해요. 이 차량의 매력은 웬만해서는 수입차들은 이게 버튼으로 작동하기 굉장히 힘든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화면을 손으로 이렇게 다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저는 이 차에서 제일 좋은 게 허리가 좀 안 좋은 편이라서 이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마사지 기능, 이거. 운전석, 조수석 다 마사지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낮고 높음으로 다 조절할 수 있어서 조금 장거리 운전을 하신 분들께서는 휴게소에 잠깐 들어가셔서 마사지를 받으면 시원하게, 조금 피곤을 풀 수 있을 정도는 해주더라고요. 제가 한번 해봤어요, 이거. 손으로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듯이 이렇게 지금 작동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요즘에는 내비게이션이 다 핸드폰으로 하는 게 유행이잖아요. 내비게이션이 잘 안 맞아가지고 업그레이드를 자주 못 해주다 보니까 잘 안 맞아가지고 핸드폰으로 하는 게 유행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핸드폰 내비랑 연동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쓰기 편리해요. 뭐 핸드폰 거치대를 따로 여기다 꽂고 뜨고 쓰고 끼우고 뭐 이러지 않아도, 복잡하게 이러지 않아도 굉장히 쓰기 편리하고요. <laughs> 그리고 열선 통풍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도 시원하게 시트에서 찬바람이 나오게 탈 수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우리 전차주님 정말 애정을 가지고 타셨다라는 게 요 뚜껑, 대시보드 요 덮개, 요 덮개를 씌워 놓으신 분들은 보통 자기 차에 대한 애정을 많이 가지신 분들이 이렇게 덮개까지 일부러 사서 씌워 놓으시더라고요. 그리고 하이패스가 여기 달려져 있고요. 블랙박스는 당연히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제가 운전석 안마에 취해서 너무 시원하게 해줘가지고 계속 안마에 집중하고 있었는데 썬루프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썬루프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에요. 앞뒤로 다 이렇게 쫙, 자, 뒤쪽까지 쑥 열리죠. 개방감이 굉장히 앞뒤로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한 1년 정도 탔고 16,000km 달린 차량인데 실내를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사용감이 거의 없다라고 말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관리를 잘한 차량이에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전면부에 버튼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까지 다 있어요. 뭐 미끄럼 방지, 뭐 얼음에서 달릴 때, 또 빗길에 달릴 때, 완전 내리막 쏠 때 뭐 기능이 다 들어가 있는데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 뭐 차선 이탈 경보 장치 이런 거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옵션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 차량을 구매를 하셔서 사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자세하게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옵션 설명 여기까지 하고요. 뒤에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후열석까지 제가 넘어와서 지금 보여드리는데요. 후열석에도 열선 시트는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 USB 여기서도 되는구나. 그리고 충전기 다 들어가 있고요. 아, 기능이 다 들어가 있네. 그리고 뒷좌석도 좁지 않아요. 넓어요. 이 정도면은. 그리고 뒷좌석 또한 정말 깨끗하게 관리를 잘한 차량이라는 거. 그리고 차, 와, 우리 운전자분 이거 매트도 코일 매트이고 되게 좋은 거예요. 이거 깔아놨네. 좋은 코일 매트도 깔아놓고 후열석에서 이렇게 앉아서 봤는데요. 편안해요. 편안해요. 자, 지금 실내까지 다 영상으로 보여드렸고요. 다시 전면부로 이렇게 돌아왔는데요. 이 차량의 장점, 차박으로 딱이다. 그리고 디젤 소음을 싫어하신 분들께서는 휘발유차 요거 정말 조용합니다. 그리고 모하비를 탈까 팰리세이드를 탈까 고민을 하셨던 분들이 오히려 익스플로러를 많이 구매를 하시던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조용하고 차박으로 좋고 여러모로 다용도로 정말 편안하게 쓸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다시 한번 이 차량에 대한 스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신차 가격 5,700만짜리가 저희 유미카에서는 4,190만 원에 판매하도록 있습니다. 그리고 2.3 휘발유고요. 리미티드 등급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또 우리 유미카에 전화를 주시면 이 차량을 특별히 정비를 할 거 없어요. 그리고 이 차량의 장점을 제가 빼먹었네. 수입차에서는 사실은 AS 보증기간이 굉장히 짧은데요. 익스플로러는 5년에 10만 킬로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의 매력이 있습니다. 수입차를 구매를 하실 때 고장이 생기면은 돈 들어갈 걱정 때문에 일모저모 걱정을 하기 때문에 구매를 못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는데요. 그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5년에 10만 킬로까지 AS 보증기간 되는 차량입니다. 짜잔! <laughs> 여러분, 유하! 근데 이거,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제가 차박이 뭔지 어떤 느낌인지 정말 요즘에는 차박이 대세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차박 나왔는데, 와, 이래서 차박을 하는구나 라는 걸 오늘 절실하게 느껴지네. 그리고 내가 오늘 수건을 이렇게 썼는데 이거 이렇게 왜 쓴지 알아? 북한에서는 이렇게 안 쓰면 영하 30도 이하 내려가는 데서 거짓말 아니고 딱 3분이면 귀가 얼어 터져. 귀 감각이 없어졌어. 얼어가지고. 근데 내가 대한민국 와서 한 번도 이렇게 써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일단 귀가 얼 날씨가 아니에요. 아, 대한민국은 어쩌면 날씨도 최고야. 날씨도. 진짜.
아, 좋다. 이렇게 또, 아, 잠깐만. 라면 좀 먹어봐야 되겠다. 여기서. 제 차박하려면 제대로 뭐 먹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먹어줘야지. 시원아!